안녕하세요. 자발적 노동자 워터입니다. 오늘도 역시 마음이 무겁습니다. 아까 출근하면서 보니까 뭐 그 본사 자체에서 지금 쿠팡 직원분들을 뭐 무급으로 이렇게 어? 휴직 권고를 하고 하던데, 그거 결국은 그냥 그만두라는 말이랑 똑같잖아요. 지금 이 엄동설안에 예? 나가서 무슨 일자리를 구하고 어? 무슨 일을 합니까? 지금 제가 그냥 어, 감히 한마디 한 말씀 드리면, 제가 지금 쿠팡에서 일하는 택배기사로서 택, 이 사, 돌아가는 상황을 봤을 때 지금 쿠팡이 지금 그나마 버티고 있는 이유는 어, 대한민국에 지금 진짜 서민들이 제일 많이 일하는 기업이 쿠팡 아닙니까? 그러니까 민심이 이쪽으로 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저희를 이용하는 고객들조차도 쿠팡을 버리고 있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버리지 않고 있고 그냥 어? 벌 받을 거 받- 받고 고쳐 쓰자. 어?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그렇게 어? 뭐 여론전에서 밀려나고 정말 어? 그냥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버리면 결국 어? 민심이 돌아설 거고, 그러면 진짜 못 버틸 겁니다. 뭐 지금 응? 정부에서도 사실 저희 같은 서민들이 지금 어 이렇게 반대하고 목소리 내니까 막고 있는 거잖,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만약에 어? 저희 민심을 돌려버린다? 뭐 미국 마인드로 뭐 그냥 경영 마인드가 그래서 그냥 아이 뭐 자본주의에 반해서 우리는 이런 건 아니다 해서 회사 방침이 그렇다면 어쩔 수는 없지만 어 여기는 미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입니다. 대한민국은 또 달라요. 정서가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저희 문화에 맞춰서 어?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듯이 여기도 여기 법이라는 게 있는 거고, 저희 지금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일하고 있는 우리 어? 서민들이 지금 목소리 높여서 그나마 앞에서 지금 방패막이를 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데, 여기서 지금 어, 저희를 어? 응? 저희뿐만이 아니고 일하는 그 직원들까지 그렇게 어? 나 몰라서 내쳐버리면 그러면 정말 어? 나쁘다고 생각합니다. 어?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일하시는 분들도 힘들게 일하시잖아요. 학력, 고위, 뭐 저하, 뭐 나이 다 떠나서 쿠팡에서 일하는 사람 치고 진짜 어, 몸만 쓰고 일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? 다 뛰어나와서 어? 몸 쓰면서 일하는 사람들이지. 정서에 맞아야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 몸 쓰면서 일하는 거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일자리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들 똑같이 어? 정말 상생하면서 좋은 사회적 기업으로 거듭나기를 진짜 어, 바랍니다. 진심입니다.